저거를 자제하는 능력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.
그것은 이제 아, 지도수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. 지도수의 노력인 것이고, 어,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은 음, 많은 분들이 오냐 오냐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. 근데 그것을 좀 더 냉정하게 예, 칭찬해야 할 때는 칭찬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할 거예요.
네. 저는 저기 개인적으로 우리 청바지 입은 남학생 옆에 좀 더 가까이 갔으면 좋겠어요. 아니, 아니 이 친구가 가장 많이 떨었거든요. <laughs> 좀 더 가까이 붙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와, 야, 진짜 멋지네요. 와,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혹시 저거는 어떤 용도입니까?
예, 가져와 온 것은 아? 오 킬로그램. 현재 지도수가 가지고 있는 건 오 킬로그램짜리 나무로 만들어진 덤벨입니다. 이것을 운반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합니다.
아, 지금 그 들고 있는 저 나무 키로수가 오 킬로그램랍니다. 네, 상당히 그 이 친구에 비해서 한 몸무게의 한 육분의 일, 칠분의 일 되는 거니까 이제 <laughs> 자, 저거를 가져오는 거죠. 이제 보통 분하고 다, 보통 저기 견들하고는 다르네요.
예, 일단은 이제 체구가 있기 때문에 그 크기에 맞춰서 이제 가져와
와, 야, 교수님.
작은 거,
네, 네.
아, 이거는 이제 좀 더 멀리 던져보고, 예?
어떤 거? 아, 저 판을. 네. 교수님, 지금 이렇게 저 정도로 저기 반려견과 친해지려면 거의 그냥 아침에 같이 밥 먹고 산책하고 뭐 일, 훈련하고 막 그래야 되겠네요.
예, 그렇죠.
예. 오, 지금 안 보이게 시야를 좀 안 보이, 안 보이게. 그 우리 앞에 있는 친구 가만히 계세요. 오. 오, 진짜 늑대가 뛰는 것 같아요. 늑대가 뛰는 것 같네요, 진짜로 교수님.
실제, 예,
예, 우리 선생님이 당황하셨어요. 예, 그 정도로 힘이 좋습니다. 예.
자, 방금은 이제 높은 A-프레임을 어, 편하게 A-프레임 넘어서 덤벨을 가져와 온 것입니다.
네. 네.
자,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제가 볼 때 지금 이렇게 되게 용기 있는 친구들이에요. 예. 이런 상황에서 이, 이 정도로 자기가 소리를 낸다는 거는 되게 용기 있는 친구예요. 예. 아, 저 여러분들 보이시죠? 정말 저는 티비에서만 교수님 봤었습니다. 저게 어떤 거죠?
이건 이제 범인을 만났을 때 우리가 포획하는 것, 이게 이제 범인을 공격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연출하는 것입니다.
네. 예. 네. 아, 근데 우리 저기 저 선생님께서 지금 이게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예요?
예, 저희 이제 어, 통상의 헬퍼라고 해서 어, 범인 역할을 이제 가상의 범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
네. 네. 오, 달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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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, 저, 저.
자, 이제 범인을 찾은 거예요.
아, 범인을 찾은 거군요.
범인을, 예, 범인을 찾고 이제 포획을 하는 것이고, 오늘 이제 미처 준비가 못 됐지만 원래 저 뒤쪽에가 블라인드가 하나 쳐져 있어야 돼요.
네. 네.
그게 준비가 안 된 상황이라 일단 없이 일단 범인을 찾은 거죠.
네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서 앞에 가서 저렇게 위협적으로 짖기만 하는 거네요. 여기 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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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범인이. 근데 이제 저희가 볼 때 막 물고 그러니까 그 물었던 거예요.
그것은 이제 범인이 도망을 갈 때, 예, 이제 도망을 가면, 어, 물 겁니다.
아, 도망을 갈 때. 네. 어, 딱 이렇게 멈춰. 그럼 진짜 멈춰 있네요. 네.
일단 저도 일 년 반 이상의 교육이 되어야 최소 저 정도의 어떤 교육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
자, 엎드려 기다려 있는 상태에서 범인이 도망을 갑니다.
오, 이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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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범인이 위협을 해도 절대 놓지 않고 only 지도수의 명령에만 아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진짜 이게 사실 보호구를 착용해서 그러지 보호구 아니면 정말 위험하겠네요. 예. 예, 뼈도 좀 위험할 정도로.
능력 자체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
예. 와.
예, 예. 이제, 이제 범인을 잡아서 마지막 호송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어우, 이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와.
엔드. 오케이. 자, 오케이. 자, 원격에서.
오. 오. 오.
자, 이렇게 강한 타격에도, 어, 흔들리지 않고 범인을 꽉 놓고 있다가 지도수의 아웃 하는 그 명령에 의해, 예, 놓는 것이고, 방금 보여준 모습은 아이가 한 차례 실수한 것입니다.
<laughs> 예.
예, 이제 범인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도, 어, 개는 사람을 공격할 수 없게 그렇게 가르치는, 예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교육이 그렇게 돼 있군요. 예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의 시범을 보여드렸는데요. 아, 정말 우리 반려견은, 예, 정말 우리 사람에게 큰 도움이, 어, 마음적으로도.